안녕하세요. 주식수준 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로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좀 유심히 좀 보고 있는 주식이요, 케이지그룹들입니다. 케이지그룹들. 음, 케이지그룹들인데요. 지금 보면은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지금 케이지그룹들이요, 세력이 안 빠졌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요, 아, 여기만 가까이만 볼게요. 여기 지금 이 육십일선 언저리에서 구름대도 한번 볼게요. 이 육십일선 언저리에서 한번 매수 타이밍 한번 잡아볼 만 하고요. 하, 육십일선 언저리에서 일단은 여기 케이지스틸은 여기 일봉상으로 육십일선 여, 원래는 여기거든요. 요 시작가 어, 만 오천오백오십 원이거든. 만 오천 원 이탈하면 일단 손절하셔야 될 것 같고, 요 밑에 언저리로 한번 매수 한번 해보세요. 어, 여기 육십일선 근처에서 손절가 작고, 어, 만약에 가면은 요렇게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으니까요. 요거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음, 케이지 모빌리언스는 일단 이십일선 이탈하면 손절하시고요. 이십일선 여기 강하게 지금 버텨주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여기 요 구천 원서부터 요 구천 원 이하에서 한번 매수 한번 해보세요. 이십일선까지 여기 요거 한번 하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아, 요 여기 만 이천 원 여기까지 한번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어, 아니면은 여기 만 천 원에서 만 이천 원 사이에서 요거 매도 한번 해보시고요. 요것도 케이지스틸도 여기 전고점까지 한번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르죠. 요거 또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한번 쏠지도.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케이지 이티에스, 얘, 얘도 얘 안 떨어지거든요. 얘 너무 강한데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여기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만 받, 봐세요. 여기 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시작가 만 육천팔백 원, 일봉상으로 만 육천팔백 원. 아씨, 여기 한번 찔릴 수도 있으니까요. 이, 이십일선 음, 일봉상으로요 만 육천팔백 원 깨면은 손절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땐 이십일선 여기 중기 스윙으로는 여기 이십일선 깨면은 손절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아무튼 요것도 한번 여기 전고점 여기 이만 오천 원까지 한번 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케이지케미칼, 저는 얘도 안 빠진 것 같아요. 지금 요거는 여기 손절가가 여기 백이십일 선, 아니 삼백육십일 선 여기 손절가 잡으시고요. 어, 지금부터 여기 삼백육십일 선 손절가 짧잖아요. 여기까지 한번 매수해 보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삼백육십일 선 여기 시가가 삼만 오백 원이네요. 여기 삼만 오백 원 깨면은 손절하시고요. 삼만 오백 원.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오백육십일 선 내일 삼만 여기 내려올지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삼만 이천 원 이하에서 한번 매수해 보세요. 삼만 이천 원 이하. 아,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 하시는 것도 나올 것 같고요. 아무튼 여기서 분할 매수 하시고 삼만 오백 원 손절하면 이탈하시고요. 어, 매도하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아, 삼만 원까지 봐도 될 것 같은데요. 요거 세력 안 빠졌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세력 안 빠졌고, 음, 요 전고점까지 한번 보, 이렇게 분할 매도 여기, 음, 여기, 여기 사만 오천에서 오만 원까지 한번 요것도 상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케이지그룹 애들 요거, 어, 안 빠졌고요. 음, 제가 지금 또 보고 있-, 이제 보고 있는 게 세림비엔지예요. 세림비엔지. 요거는 좀 자세하게 분석해 드릴게요. 자, 세림비엔지인데요. 여기에서 장기간 이렇게 변동성이 없는 주식이었다가 지금 여기에서 음, 거래 정지가 풀린 이후로 상한가, 그 다음에 여기에서 상한가에서 시작한 것 같은데, 자 볼까요? 상한가에서 바로 이렇게 눌렸거든요. 그러면서 쭉 빠졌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땐 이거 세력 안 빠진 것 같거든요. 지금 세력 안 빠졌고요. 지금 여기에서도 똑같이 이 여기에 흐름이 나왔죠. 근데 이거라면은 이렇게 이탈하고 그냥 깨버려야 되거든. 세력들이 나갔으면. 근데 다시 들어올렸어요. 들어올리면서 여러분들 여기서 보세요. 여기에서 쭉 했다가 빠졌죠. 여기서 흔들다가 또 쭉 했다 빠졌어요. 근데 쭉 했다가 안 빠져요. 지금 이런 흐름을 보시는 거예요. 이런 흐름. 자, 여기서 안 빠지죠. 오늘도 안 빠지죠. 자, 보시면은 음, 제가 봤을 때는 아, 구름대 구름대 어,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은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은요, 여기 이천육백 원 손절 라인 잡으시고요. 이천육백 원. 여기 이천육백 원 손절 라인 잡으시고요. 이천육백 원. 어, 이천육백 원 손절 라인 잡으시고 요거 한번 분할 매수 해보세요. 여기에서 분할 매수. 제가 봤을 때는 잘하면 음, 여기 오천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고요. 이게 다 작업이라 그러면, 야, 이게 다 작업이라 그러면 한 칠천 원까지도 쏠 수 있, 있다라고 전 개인적으로 봅니다. 자, 제가 봤을 때는 음, 칠천 원에서 만 원까지도 볼 수 있다. 요거는 네, 아무튼 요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오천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이후에는 어, 저기 뭐지? 어, 추세 매매 잘 하시는 분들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추세 매매. 추세 매매 잘 하시는 분들이 요거 요렇게 한번 쐈다가 여기에서 요, 요것들을 한번 먹어, 여기 한번 먹어주는 흐름 이렇게 나왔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 있는 사람들 먹어주는 흐름이 한번 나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했다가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거래량 없이 빠지는 걸 보셔야 돼요. 여기에서 이런 음봉, 대량 음봉이 이렇게 거래량이 이렇게 생긴 음봉이 여기서 뜨면은 그 다음에 이제 도망가셔야 될 것 같고, 그게 아니라 그러면 이렇게 삐쭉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해서 거래량 없이 빠지고 지지하는 흐름 나오면은 요거 제가 봤을 때 아까처럼 뭐 칠천 원? 칠천 원이나 뭐 많게는 만 원까지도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게 차트상으로는 그런데요. 얘가 뭐 때문에 올라간 거죠? 얘 뭐 하는 주식인지 한번 볼게요. 시, 시간이 좀 나가. 근데 요거 보세요. 칠백만 주예요. 너무 많은 거래량으로 하시면은, 많이 매수하시면 이거 세력들 쭉 뺍니다. 칠백만 주기 때문에 시총이 얼마 안 돼요. 이거 시총이 팔백억짜리예요. 그래서 너무 많은 금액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요거요. 음, 그리고 플라스틱 용기를 제조하는 플라스틱 관련주네요. 플라스틱 관련주. 아, 플라스틱을 과, 관련한 주식이네요, 이거요. 음, 요거 플라스틱이 요즘에 이슈가 되죠. 이슈가. 이슈가 되기 때문에요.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음, 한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여러분들 음, 저기 뭐지? 거래량이 적 많지 않습니다. 이거 만약에 많이 담으시면은 이거 그냥 뺄 수 있습니다. 세력들이요. 그거 참고하시고 너무 많은 매매 하지 마세요. 어, 몇백 단위로만 이렇게만 넣으셔서 이렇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만약 천 단위가 넘어가는 거 이렇게 매수하시면 이거 세력들이 알아서 이렇게 다시 쭉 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이렇게 한번 갈 수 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수익 나시면 어, 후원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